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날을 맞이하여 반가운 친구들, 가족들, 지인분들과 함께 행복한 설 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면민과 함께하는 여럿이 함께 가면 험한 길도 즐겁다. 내 고향 곡성을 위해 곡성 환경지킴이를 자처하고 나선 만당 김진호입니다. 저와 함께 깨끗한 환경을 보존하여 후손들에게 물려주십시다. 황금, 소금 보다 더 중요한 지금 당신의 주변 환경은 안녕하십니까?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
환경지킴이 만당 김진호와 함께 깨끗한 자연 환경을 보존하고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물려줄 관심 있는
이뿐이 뿐이 모두
곡성 국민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선 채팅방에 참여해 주세요.
안겨주겠지.
어머니의 품 같은 정다운 내 고향 곡성을 우리 같이 함께 사수합시다. 함께하면 되더라, 되더라, 되더라. 환경지킴이와 함께해요.
함께 가자 우리 이길을.
청정곡성.
셋이라면 더욱 좋고 둘이라도 함께 가자. 내가 넘어지면 내가 가서 일으켜주고, 내가 넘어지면 네가 와서 일으켜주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언젠가는 가야 할 길. 함께 가자 우리, 함께 가자 우리.